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네요. 가위는 220, 보는 마이너스 440. 여기 백그라운드 포지션이거든요. 이 자리가. 네, 가로 위치, 세로 위치. 이 부분을 적당히 조절하면 가위가 보였다, 바위가 보였다, 보가 보였다 바뀝니다. 그리고 백그라운드 사이즈는 가로 너비, 세로 높이. Auto로 해놓으면 다른 한쪽에 맞춰서 자동으로 비율 유지하면서 그 사이즈가 정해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위바위보를 손을 이렇게 바꿔줘야 되잖아요. 손 바꿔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네. 저희가 지금 해본 입장에서는 이 부분 바꿔주면 되죠. 이 부분을 저희가 아까 쓴다고 했던 setInterval로 0.05초마다 이 부분을 바꿔주면 되겠죠. 그런 값들, 이런 값들은 다 변수에다가 이렇게 미리 넣어놓으면 좋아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얘네 세 개의 값이 하나의 그룹, 그러니까 공통점이 있거든요. 공통점. 공통점이 뭐죠? 이렇게 객체를 저희가 이제 써볼 건데 여러 개의 변수를 하나의 객체로 묶으려면 공통점을 찾아야 돼요. 공통점은 얘네들은 가위, 바위, 보 이런 거에 좌표라는 공통점이 있죠. 좌표. 이런 공통점만 있어도 객체로 묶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공통점을 찾았으니까 저희가 이런 식으로 가위바위보의 X좌표, 그래서 이름을 RSPX로 지었거든요. 가위바위보의 X좌표. 객체를 왜 쓰는지는 제가 말씀드렸죠. 그룹화. 여러 개의 변수들을 공통된 거에 따라서 하나로 이렇게 묶어줄 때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야 이제 변수들이 겹치는 문제, 그런 거를 막을 수가 있죠. 예를 들어 const name은 조현영인데 이름을 가진 사람이 저 한 명밖에 없진 않잖아요. 근데 또 이거 나중에 제로초 이렇게 쓰면 여기서 에러 나거든요. 이름은 쓰고 싶은데 사람이 여러 명일 때, 그럴 때는 이렇게 변수로 하는 게 아니라 객체로. 그래서 name은 제로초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변수명은 고유한 게 좋아요. 변수명은 뭐 재사용할 수도 있긴 한데 웬만하면 재사용하지 마시고 고유한 거. 그리고 좀 최대한 그룹화할 수 있는 건 그룹화를 해둬야 실수로 나중에 변수명을 재사용해서 에러가 발생하는 거, 그런 것들을 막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정 시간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그거를 계속 바꿔줄 건데 가위 바위 보 순서대로 바꿀 거예요. 그리고 이미지 X좌표만 바꿀 거고, 그러면 여기다가 set interval을 쓰시면 됩니다. 타임아웃이랑 거의 사용 방법이 같아요. 이렇게 하고 0.05초면 1초가 이거, 0.1초가 이거, 0.05초는 요거 이렇게. 그리고 얘를 참고로 백그라운드를 바꾸면 여기서 저희가 백그라운드만 바꾸잖아요. 실제로 이 부분만 바꾸죠. 이 부분만 바꾸는데, 참고로 백그라운드를 바꿀 때는 백그라운드 사이즈도 한 번 더 이렇게 적어줘야 문제가 안 발생합니다. 만약에 백그라운드 사이즈만 이렇게 바꿔준다, 이걸 실수로 안 적었다, 그러면 백그라운드 사이즈가 리셋돼 버려요. 그래서 백그라운드랑 백그라운드 사이즈는 항상 같이 한 세트로 적어주셔야 됩니다. 또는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슬래시 하나 적고 여기 뒤에다가 이거 아까 그 브라우저에서 보셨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그래서 가위면 지금 현재 코드가 필요한가? 뭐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let code는 0 해서 if 코드는 0 그러면 이게 가위면이죠. 가위면 뭘로 바꾼다? rspx의 rock. 가위면 바위로 바꾼다. 가 마이너스 220px. 요것도 예, 이걸 그대로 쓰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네, 데이터도 바꿔줘야 되죠. 화면도 바꾸는데 저희는 항상 화면을 바꾸면 데이터도 바꿔줘야 되고, 데이터를 바꾸면 화면을 바꿔줘야 되고, 항상 데이터와 화면을 까먹지 말고 동시에 바꿔주셔야 됩니다. 바위면 보로. 그 다음에 얘가 바위고 그게 아니면 보겠죠. 보면 다시 가위로.
네. 이게 근데 뭐 얘도 사실 뭐 중복이 좀 되잖아요. 좀 중복되니까 이런 거를 함수로 빼서 처리를 해줘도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더 깔끔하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 그 다음에 좀 팁을 드리자면 이런 거 있죠. If, else, if, else. 네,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이런 것들 하면 당연히 여기가 가위고 바위고 그게 아니면 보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그렇죠. 논리적으로 가위, 바위, 보 세 개의 선택지밖에 없으니까 여기가 가위고 여기가 바위면 여기가 보인데, 예, 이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실수로 여기에 오타가 하나 나 있는 거예요. 예, 여기 오타 나 있으면 이 부분이 좀 이상하게 동작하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또는 뭐 여기가 뭐 이렇게 어쨌든 오타 같은 게 있으면 이 else문이 저희 생각과는 다르게 동작할 수가 있어서 가능하다면 여기에도 정확하게 이렇게 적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else가 논리적으로 여기가 당연히 보인 거는 맞는데 이거는 이상적일 때고 현실에서는 이게 여기가 뭐 오타 때문에 if, else, if 했는데 이 else에 안 걸릴 수가 있어요. 보인데도 이 else에 안 걸릴 수가 있고 반대로 보가 아닌데도 이 else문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 얘네가 아니면 얘기 때문에. 그래서 명확하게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게 좋기는 합니다. 뭐 지금은 크게 상관은 없지만 이런 거 else 적는 대신에 else if 적는 게 더 나을 때도 있다는 거, 그거를 알아두세요. 아 맞다. 책은 날짜 거의 확정이 되는데 책 6월 25일에 나옵니다. 어쩌다 보니까 두 달 더 뒤로 미뤄졌어요. 책 6월 25일에 나와서 동영상 강좌 먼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setInterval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돌아가죠. 0.05초마다 이렇게 돌아가니까 엄청나게 빠르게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해야지만 이제 저희가 진짜로 가위바위보 했을 때 뭘 냈는지 모르겠죠. 컴퓨터가 뭘 내는지 모르고 그냥 이렇게 찍어야겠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신나게 돌아가고 있으라고 하고 저희는 책으로 잠깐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했고, 얘는 let computer choice로 했네요. 이게 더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코드 0, 웬만하면 0 이런 거는 안 써주는 게 좋아요. 이게 사실 0이면 얘 문자열 0인데 얘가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잘 모르겠잖아요. 이런 0이나 마이너스 220 픽셀, 마이너스 440 픽셀 이렇게 의미가 없는 숫자들, 딱 얘만 봤을 때 이게 뭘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되는 애들 대신에 변수명을 좀 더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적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동작, 프로그래밍의 동작과는 상관이 없는데 코드를 좀 더 깔끔하게 보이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사람이 읽기 쉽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컴퓨터의 선택은 가위다. 이렇게 하면 확실히 알아듣기가 쉽죠. 컴퓨터의 선택은 가위다. 그럼 얘도 이렇게 바꿔주고, 그래서 아직은 돌아가는 거 신경 쓰기에도 급급하지만 나중에 이제 잘 돌아간다 싶으면 여러분의 코드를 사람이 읽기 편하게 바꾸는 그런 작업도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아까 보니까 중복도 확실히 제거를 했네요. 굳이 함수로 안 빼고 얘네들 겹치는 애들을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되죠. 겹치는 애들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RSP 괄호하고 computer choice 이렇게 하면 computer choice가 rock이면 rspx.rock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참고로 이것도 엄청 중요한 건데 초보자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rspx.computer choice 하면 안 된다는 거. 반드시 이렇게 해야 돼요. 여기 이렇게 대괄호, 배열처럼 대괄호 자리가 있으면 이 부분은 값이 들어갑니다. 값. 요거는 문자열이에요. 문자열. 그러니까 이렇게 점을 찍은 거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대괄호 문자열이랑 같아요. 대괄호 문자열. 그래서 computer choice, 얘는 문자열 computer choice 없죠. 여기 문자열 scissors, 문자열 rock, 문자열 paper인데 이렇게 하면 문자열 computer choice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대괄호 computer choice 하면 이 computer choice 변수, 변수의 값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는 값자리예요. 값자리. 그래서 변수 값이 여기 들어가면 computer choice가 scissors면 여기에 scissors가 들어가겠죠. 이게 scissors 이렇게 RSPX의 scissors 그러면 요거겠죠. 그래서 입문자분들이 엄청 헷갈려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computer choice 이런 거를 이렇게 점으로 찍는 거 또는 반대로 점 찍어야 될 상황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그래서 여기는 변수 자리다. 네, 변수 자리라기보다는 값 자리다. 값. 그래서 변수를 여기다 넣으면 변수의 값이 여기다 들어간다. 그리고 점 뒤는 문자열이다. 문자열. 문자열이기 때문에 여기에 문자열 속성 이름을 찾는데 없죠. 이렇게 하면. 요거 엄청 조심을 하세요. 이거 아마 다들 초보자분들인 그 초보자를 지나신 분들은 다 저 실수했던 기억이 나실 거예요. 점 여기 이거 객체에서 점 찍어야 될 때와 대괄호 해야 될 때 그거 구분을 못해서 실수했던 거 다들 한 번씩 경험은 있으실 거예요. 저도 해봤고. 그래서 setInterval set interval로 이렇게. 이것도 보니까 지금 이렇게 했네요. const change computer hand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고 예, 그냥 함수를 바깥에 빼준 거예요. 요거는 함수 자리죠. change computer hand. 이것도 조심하라 그랬죠. 여기에다가 이런 거 넣으시면 안 된다고. 함수에다가 함수를 이렇게 호출해 버리면 이게 뭐가 된다 그랬죠? 얘는 return 값이 들어간다 그랬죠. return 값. 얘 return 값 undefined인데 예, 이 자리는 함수 자리라 그랬죠. 함수 자리에 undefined 넣으면 안 되죠. 그래서 함수 자리에는 함수를 넣으셔야 된다. 그 다음에 잠깐 저 책에서 보셨을 텐데 이게 set interval은 set timeout으로 대체가 가능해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 set timeout 여기다 적어주고 예, 여기 안에서 이런 식으로 적을 수가 있어요. set timeout 예, 그 안에서 다시 set timeout. 예. 그러면 코드를 잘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함수를 선언한 다음에 set timeout computer hand, 예, change computer hand 0.05초 이렇게 하면 0.05초 뒤에 change computer hand가 실행이 되죠. 이 부분 실행이 돼서 화면이 바뀌고 다시 얘가 실행이 돼요. 그러면 얘 실행된 지 0.05초 뒤에 다시 얘가 실행되면 얘 또 실행되고 그 다음에 다시 얘가 또 실행되니까 0.05초 뒤에 이렇게 얘가 0.05초마다 자꾸 실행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의 함수가 자기를 다시 호출할 수가 있어요. 함수 안에서 네, 자기 이름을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애들을 재귀함수라고 불러요. 네, 자기가 자기를 다시 호출하는 함수들. 얘는 조금 재귀함수의 일반적인 형식에서 좀 벗어나긴 했는데 얘가 비동기라서 좀 벗어나긴 했는데 어쨌든 함수가 자기를 다시 호출하면 예, 함수가 자기를 다시 호출하면 재귀함수다. 그래서 set interval은 set timeout 이런 재귀 set timeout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예, 요거 한번 찬찬히 살펴보세요. 내가 이렇게 다시 나를 이렇게 호출을 하면 다시 얘 또 실행돼서 또 얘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얘 실행돼서 얘가 되고 예, 그보다는 더 간단하게 set interval. 그 다음에 제가 set timeout은 시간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자바스크립트가 앞에서 하고 있는 일이 많으면 그 일을 다 끝낸 다음에야 set timeout을 처리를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set timeout이 1초라고 하더라도 set timeout 타이머 실행되기 전에 작업이 1초보다 더 걸린다. 이러면 set timeout은 그 앞에 작업 1초보다 더 걸리는 작업이 다 끝난 뒤에 실행이 돼요. 그래서 set timeout은 정확한 시간을 체크하기는 어렵다 그랬죠. 마찬가지 이유로 set interval도 정확히 실행되는 건 아니에요. 여기가 0.05초인데 만약에 이 코드가 0.05초보다 더 걸린다. 그러면 이 코드가 다 끝난 다음에 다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set timeout이나 set interval은 정확한 시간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거. 근데 대부분의 경우 쓸만하기 때문에 그냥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setInterval 함수를 같은 효과를 내는 setTimeout으로 바꿔보세요. 아까 어떻게 한다 그랬죠? 얘를 setTimeout으로 한 다음에 예, setTimeout 한 다음에 여기 안에서 다시 setTimeout 또 해주면 돼요. 예, 요거는 함수로 빼서 요거는 뭐 함수로 빼놓은 다음에 setTimeout 안에 함수에서 다시 setTimeout 해주면 된다. 그래서 함수로 뺀 다음에 setTimeout, setTimeout의 함수인 hello에서 다시 setTimeout 해주면 예, setTimeout, setTimeout 이게 합쳐져서 setInterval 같은 효과를 낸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 얘랑 얘랑 같은 거 아니냐 예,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둘이 만약에 같다면 당연히 간단한 이거 쓰겠죠. 예, 간단한 이거 쓰겠죠. 근데 얘랑 얘는 사실 그 자바스크립트 작동 원리상 조금 달라요. setInterval이랑 setTimeout, setTimeout 요거는 조금 다릅니다. 얘는 계속 그 1초, 2초, 3초 뭐 이런 식으로 예, 시간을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반면에 예, 이렇게 하는 경우는 예, 요 setTimeout은 이 console log hello가 끝나야 실행이 되죠. 예, hello가 끝난 지로부터 1초 뒤에 이게 실행이 되잖아요. 예, 그래서 만약에 이 hello 부분에 코드가 엄청 많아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러면 얘는 1초마다 실행되는 코드가 아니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사실 여기 console log hello 여기도 코드 많으면 아까 제가 1초 보장 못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적어도 보장하려는 노력은 얘 스스로 엄청 하는데 이렇게 set timeout, set time으로 set timeout, set timeout으로 하면 아예 그 1초 보장, 1초 간격을 보장하려는 노력을 안 합니다. 그래서 간격 보장에 대한 노력이 들어있는 쪽이 이거. 간격 보장 신경 안 써도 되면 요거. 다시 정리하자면 예, 간격이 최대한 1초여야 된다. 진짜 그 함수 간의 호출 간격이 1초여야 된다 하면 setInterval 쓰시면 되고 나는 사실 뭐 1초인 거는 상관없고 1초 이상만 벌어지면 좋겠다 이러면 setTimeout 쓰시면 돼요. 어감이 살짝 미묘하게 다르죠. 최대한 1초 보장해달라. 그리고 얘는 그냥 1초 정도 띄워져 있기만 하면 된다. 살짝 어감이 달라요. 네, 이거 set timeout은 console log hello가 끝나야지만 실행이 됩니다. 이 hello가 console log hello 말씀하시는 건지 뭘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 근데 이 함수라고 쳐도 예, 이 함수 hello가 끝나야지만 다음 set timeout이 실행이 돼요. 예, 이 함수도 끝나야지만 다음 set timeout의 hello가 실행이 됩니다. 예, 그래서 앞에 hello가 작업이 많으면 예, 얘가 만약에 작업이 오래 걸려서 1초보다 더 걸리면 그 다음 hello는 실행되지 못하고 대기하다가 예, 앞에 hello가 끝나야 다음 hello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set timeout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 그런 거죠.